아랫배부터 골반 사복제 안쪽 부분이 되게 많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고요. 다음 날 즉각적인 효과가 몸에서 보여요. 저는 키을안 해요. 언지 아세요? A few minutes later. 아, 오! 내 키지는 않는다. 진심으로 하기 싫은 게 느껴져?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하나 올렸잖아. 제가 무슨 운동 한 거냐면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셨던 토니 운동 노하우를 보여주려고 해요. 하체 토닝이라고 해서 제가 몇 년째 프로그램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찍었던 하체 토닝은 첫 번째 세트에서 세 가지의 스쿼트 를 해요 이쁘지우걸 한번 경험하고요 그리고 이제 런지 세트 들 버피랑 누워서 하는 복부 운동을 넣었 었잖아요 오늘은 메인으로 한번 첫 번째 세트 를 해보고 아 하체 토닝이 이런 느낌이구나 요를 한번 느껴보고 첫 번째 동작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고 무릎과 발을 11자로 완전히 맞춰주시고요 무릎에 힘을 푸신 상태 이 상태에서 홀딩스쿼트 하시죠. 이 상태로 내가 그만 하라 그럴 때까지 버틸 겁니다. 준비, 땅! 자, 무릎 고정하고 엉덩이 뒤로 빼세요. 정지 골, 무릎 빼세요. 상체 일어내세요 떨어지면 안 돼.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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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손가락으로 여섯 일곱 손 뻗으세요 여덟 아홉 엉덩이를 힘주고 열 팔에 힘주고 두 번째 스쿼트는 와이드 볼딩 스쿼트예요 저는 이렇게 11자로 볼딩 스쿼트를 했잖아요 여기서 각도가 여기까지 넓어져야 돼요 완전히 앉아주세요 여기서 하나 하면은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일어나시는 건데 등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윗시나 상체가 떨어지거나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제 헤드를 잡고 상체를 들어 요 와이드. 로 앉아. 무릎 뒤로 빼세요. 허벅지 지면과 수평. 여섯 상체 들어요. 일곱, 여덟, 아홉. 자 여기서 이제 앉아요. 하나, 둘, 셋. 아... 아... 이제 세 번째 스쿼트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폴딩으로 끝났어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하프가 들어갈 거예요 지면과 수평, 상체 늘고요 무릎 벌리세요 밀어낼 거예요, 하나, 둘, 셋 무릎 안 움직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다들수 고하 셨 어요？뭘 수 고를 해？아직 헬 세트 있 는데 누워서？보 시는 분들은어나세요뭐있을때 야？아랫 배가 들어갔 다는데 이게 원래 끝나고 바로, 두 세트 들어 가야 되 거든요？우리는 엄 지로 넘어 갈게요. 오늘 알려드릴 건힙 런지가 아니라 하체 전체를 쓰는 런지인데요. 상체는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이쪽 허벅지는 버티는 느낌만 들어갔고요. 시작합니다. 오른발 앞쪽, 왼발 뒤쪽, 배 힘을 타이트하게 주고 등 위치로 꽉 눌러 보죠 상체, 허벅지까지 일자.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다운, 정지. 기억, 니엄 맞춰주세요. 하나, 어, 종아리로 미는 게 아니에요. 다시 다운 내려가세요. 둘, 어배에 힘주고 엉덩이로 내밀어 주시는 느낌. 다음 제 뒷다리 각도 잘 봤어요. 삼. 네. 반대편 말거요 무릎이 아픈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몸에 힘이 없다 보니까 체중이 무릎에 실려서 그래요. 중심이 안 잡히는 거는 밸런스 문제예요. 밸런스는. 운동하면서 전체적인 중둔근이 발달되면서 좋아지는 거라서 운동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좋아집니다. 버피는 우리 컨텐츠 있으니까 굳이 내가 안 알려줘도 되겠지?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래? 힘들어 <laughs> 죽겠어. <웃음> 그러면은 포인트만 잡고 버피를 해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템포라고 생각하고요. 템포가 어떻게 되냐면 쭉 앉아. 다리, 땀, 땀 해서 힘을 빰! 빵주고배를빡 짜고 거기서 빠방 끌어당겨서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땀! 땀! 빵빵빡 빠방 쭉 버피하면 50분 나간다네 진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셋쭉 허벅지로 버텨서 한 번에 내려 앉아줘요. 상체 앞으로 놓고 배 쪼이고 다시 배 쪼이고 등 쪼이고 여기서 빠방. 오른쪽, 왼쪽 들고 허벅지 꽉 다시 하나, 둘, 세 오른쪽으로 빵 짜고 빵 짜고 해오 네, 하나, 둘, 둘이 미중템포예요 다시 꽉 짜고 꽉 짜고 하나, 둘, 세꽉복부하등 아휴...힘들어... 법 빼달라 그러는 사람 다 나한테 천 원씩 내놔요. 다 나갔잖아! 푸딩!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스쿼트를 20초씩 3회 버텼고 와이드 스쿼트 10초씩 3번 버텼고 마지막 하프 스쿼트 15개. 이렇게 3개가 한 세트였고요. 이게 총두세트에서세세트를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런지 15번 2세트에서 3세트 반복한다. 어필을 마무리로 5개 3세트 하체 토닝은 허벅지만을 빼는 프로그램은 아니다. 허벅지 슬리빙 뿐만이 아니라 복부부터 시작해서 허벅지 안쪽과 전체적인 신체의 균형 밸런스를 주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매우 추천하는 운동이고요. 너무 힘들어. 이게 단점이야. 혼자 하기 쉽지 않은 운동 근데 남이 시켜주면 되게 좋은 운동 저희 뭐 원래 유료 수업이잖아요. 너무 궁금해하셔가지고 알려드렸는데 빔400 800명은 나갔지만 보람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릴리와 헤어질 날씨가 너무 실거웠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고객분들 안녕 아니 800명이었는데 지금 다 빠졌다고 속당히 죽겠어 속당이